그 임필순 씨라는 분이 이제 발언한 내용에 신빙성이 실린 이유를 한번 좀 나열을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
예, 좋습니다. 정리한다는 의미에서 쫙 나열해 주시죠.
예. 첫 번째, 첫 번째, 김성태의 어린 시절과 가족관계, 아버지 돌아가신 내용을 알고 있습니다.
첫 번째. 그렇죠.
두 번째, 어, 희토류 대북 사업 확장 위한 중국 사무실 어, 만든 배경을 알고 있고 그 책임자 최우양 씨에 대한 인사 정보를 알고 있습니다.
예. 최후야. 그거는 진짜 그 어디 언론에도 안 나왔던 기사.
예.
예.
뭐, 그리고 이천십팔 년도에 뭐 이런 얘기 하거든요. 시기까지 알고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세 번째, 그 특허가 가지고 있는 기업의 인수 배경, 그 상황, 그 기업의 주가, 이름, 공시사실, 뭐 인수한 총액 등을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세상에.
예. 그리고 예, 예, 취재하던 기자들도 모르던 내용이거든요.
강진구도 모르던 걸. 예.
그리고 주식 사놓고 있었는데 거래 중지 사실을 알고 있어. 거래 중지된 것도, 예, 거리, 거래가 중지된 사실도 알고 있고, 이,
그건 진짜 소름 돋았어, 그 순간에. 그러니까 그 거래 중지가 사실은 김성태한테 치명적인 그런 공격이었다는 것까지도 알았잖아요.
예. 그러니까 일반인들이 어떻게 기업의 숨통을 죽이기 위해서 뭐 거래가 중지됐다 이런 내용을 알겠어요.
그러니까.
예. 그렇게 있고, 다, 다섯 번째, 뭐 변호사 선임 과정, 뭐 백억을 불렀다, 뭐 이런 자금 사정. 근데 지금 쌍방울 내부에는 돈이 없다, 뭐 이런 자금 사정까지 알고 있죠.
어. 맞아요.
예. 그리고 핵심 관계자 아니면 모르는 내용들이에요. 여섯 번째, 변호사비, 변호사비 대납부터 대북 송금 사건, 지금까지 흘러오게 된 이 재판 과정에 대해서 알고 있고, 일곱 번째, 어, 이화영 전 부지사와 인연을 맺게 된 그 배경과 상황에 대해서도 알고 있고, 그리고 여덟 번째, 벌써 여덟 번째예요.
음. 그렇죠. 예. 예.
어, 쌍방울 내부자, 어, 김성태의 양 어머니로 불리는 사람으로 굳이 김성태에게 불리한 증언을 할 필요가 없는데 과거에 이런 이야기를 한 거잖아요.
예. 예.
사실이 아니라면 왜 이런 얘기를 굳이 했었을까요?
그렇죠.
예.
그래놓고 그거를 이제는 얘기하지 말라면, 예.
이제, 이제는 다시 번복하고 있는 중이죠.
그렇습니다.
예, 그때도 불리하다는 걸 알고 있었고 사실은 이런데, 그리고 이러한 이유들을 검증하는 이 사람이 왜 내부자일 수밖에 없고 그리고 어떠한 관련성이 있는지에 대해서 오늘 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